닥치고 운동합시다. 닥치고 운동합시다. 자, 저희 오늘 military press 50kg 도전, 역사적인 날, 약물 복용이 의심되는 소관우와 함께. 오케이, 저부터 합니다. 쭈쇼! 후! 후!
그 다음에 내가 바로 할게. 그게 나을 것 같아.
그래.
아,
왜냐면 관우 좀 더 쉬라고. 너해.
8개.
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야, 오, 발가락 후원. 야, 오버하지 말라고. 그러다가 마지막에 발가락 힘 나간다고. 어우, 소관우 선수. 할 수 있을 것 같아, 오늘. 앉아, 일단. 자, 집중하고. 자, 우리 소관우 선수 오늘. 자, 간다.
아니, 아니, 오,
호! 오, 실패, 실패, 실패. 실패. 자, 오늘은 실패로. 다음에 다시 도전. 50kg 실패.
닥치고.
닥치고 운동합시다.